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 맛집 상륙작전입니다. 개인적으로 가리는 음식은 별로 없지만 그 중에서도 스테이크는 주기적으로 먹어주는 편인데요. 그래서 가성비 괜찮은 텍사스 로드하우스도 여러 번 방문 후 업로드 했었죠. 오늘은 소금 뿌리기로 유명한 셰프 솔트배가 개발한 메뉴로 알려진 기버터 스테이크를 송도에서도 맛볼 수 있는 곳이 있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송도 센트럴파크에 위치한 솔트 스테이크입니다. 아트포레 건너편에 송도에서 두 번째 가라면 서운할 정도로 알려진 임파스토 옆집이며 건물 주차 가능합니다. 실내는 아담하며 데이트하기 좋은 분위기네요. 메뉴판입니다. 스테이크와 가니쉬, 파스타, 음료, 주류 메뉴들이 있습니다. 기버터 petit tender, 화이트 딸리아텔레, chili con carne rigatoni, dauphinoise를 주문하였습니다. 식전빵은 바게트에 유자향이 나는 리코타 치즈를 쳐발라 먹으니 꽤 괜찮은 맛이네요. 먼저 chili con carne rigatoni가 나왔습니다. 이름 더럽게 어렵. 토마토 칠리 소스와 치즈 루꼴라가 올라간 인스타 업로드 비주얼입니다. 동그란 리가토니면은 소스를 잘 머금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진한 육향과 칠리 맛이 잘 어우러진 맛있는 파스타이며 루꼴라와 같이 먹으면 좀 더 후레쉬맨, 아니 후레쉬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화이트 라구 딸리아텔레는 칼국수 비주얼의 딸리아텔레면에 고기로 소스를 만든 화이트 라구 소스를 섞어 드시면 됩니다. 매콤한 고춧가루가 뿌려진 듯한 비주얼이지만 베이컨이라 전혀 맵지 않습니다. 술안을 터뜨려서 같이 먹으면 기분 좋을 느끼함과 고기향이 싹 들어오는 게 이 또한 맛있네요. 동치미 비주얼 느낌의 피클, 이거 맛있어서 리필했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기버터 petit tender입니다. 호르몬제가 섞이지 않은 목초를 먹이고 자연에서 방목한 이십에서 이십사 개월 아카게 와규를 사용한다고 하니 마치 유료 광고 같지만 메뉴판에 써있는 글입니다. 비주얼도 지립니다. 잠시 후 뜨거운 기버터를 부어주시는데 이런 티비에서만 보던 퍼포먼스 아주 마음에 드네요. 기버터란 버터를 가열해서 수분, 유당, 단백질이 제거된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방으로 몸에도 좋고 저탄고지 다이어트의 제격이라고 하네요. 얇은 고기에 뜨거운 기름을 부으니 먹기 좋게 잘 익었는데요. 그 위에 소금을 뿌려주시네요. 한 점 맛보는데 미디움 정도로 익고 간이 좀 있는 편에 버터 풍미와 마늘, 로즈마리 향이 어우러진 맛있는 스테이크네요. 아래쪽을 보면 미디움 맞습니다. 기버터 스테이크를 먹는 방법은 제공된 바게트에 스테이크와 마늘, 로즈마리 얹어서 같이 먹으면 아, 내가 이 집에 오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맛있는데 두 번, 세 번 먹어줘야지요. 빵이 부족하면 리필해 주시고요. 가니쉬로 시킨 도피누아즈는 감자를 얇게 썰어서 밀푀유 느낌으로 다 만든 메뉴인데 괜찮은 선택이었네요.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에 어울리는 메뉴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